들으면 우와, 우리 친구들 준비한 거 있지요? 왜 이래요? 우리 지금 준비한 거 있지요? 그래, 우리 엄마 아빠께 들려드릴 이야기잖아. 큰 목소리로 해줘야 돼. 우리 큰 목소리로 해줄 수 있겠나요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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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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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목소리로 제일 잘해주는지 봐야지. 동생들이 잘하나, 형님들이 잘하나? 어? 누가 누가 제일 잘하나? 자, 또 우리 선생님 보고요. 우리 친구들이 준비한 사자소학. 자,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! 친구들 앞에 선생님 보세요. 준비! 자, 시작할게요. 아니에요. 자, 큰 목소리로. 자, 큰 목소리로 어디 한번 해볼게요.
얘들아, 인사. 앉아요.
큰 목소리로 하자. 큰 목소리. 엄마 아빠 다 들리게. 니네는 앉아도 될 것 같아요. 큰 목소리로.
하늘과 같고
부모님의 덕을 보답하고자 하며 높은 하늘도 끝이 없도다. 부모의 지면 부모님께서 사랑해 주시면 기뻐하고 잊지 말아야 한다.
이야. 사자성어를 이해하고 사자성어처럼 이제 네 글자 한 문을 이야기하면 우리 다른 친구들이 그 뜻을 풀이하고 요렇게 이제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를 했어요. 자, 이렇게 우리 친구들은 이제 이런 모습까지 다 배우면서 우리 엄마 아빠에 대한 공경해야 된다는 부분을 우리